이민지의 호주 역사를 쓰다. 인터내셔널 크라운 첫 우승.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. 한국도 미국도 아닌 호주. 이민지가 이끈 호주가 인터내셔널 크라운 첫 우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경기도 고양 뉴코리아 트리클럽. 총상금 이백만 달러, 우승 상금만 오십만 달러. 이천십사 년 창설 이후 스페인, 미국, 한국, 태국 매번 다른 팀이 우승했던 이 대회. 이천이십삼 년 준우승이 최고 성적이었던 호주. 그들이 드디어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. 그런데 이 우승 쉽게 온 게 아니었습니다. 준결승 상대는 월드팀 리디아 고가 이끄는 다국적 연합. 싱글 매치에서 일 승씩 주고받으며 승부는 포섬 경기로 넘어갔습니다. 포섬은 두 선수가 공 하나를 번갈아 치는 방식으로 호주는 십팔 번 홀까지 한 홀 차로 뒤지고 있었습니다. 이대로 끝나는 건가? 그 순간 십팔 번 홀에서 버디. 경기는 연장전으로 돌입합니다. 그리고 연장 두 번째 홀, 호주가 극적으로 승리하며 결승에 올랐습니다. 결승 상대는 구 년 만에 우승을 노리는 미국. 첫 번째 싱글 매치 이민지 대 에인절인. 초반 이민지는 한 홀 차로 밀리고 있었습니다. 십오 번 홀까지 불리한 상황. 그런데 십오 번 홀부터 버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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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 홀 연속 버디 폭풍. 이민지가 완벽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. 최종 스코어 이 홀 차 승리. 올해 케이피엠지 여자 LPGA 챔피언십 우승자. 메이저 챔피언의 저력을 제대로 보여줬죠. 두 번째 싱글 매치 한나 그린 대 노예림. 그린이 노예림을 이 홀 차로 제압. 순간 뉴코리아 씨씨의 환호성이 터집니다. 호주의 우승 확정. 이민지, 그레이스 김, 한나 그린, 스테파니키리아쿠. 네 명의 전사들이 함께 왕관을 썼습니다. 삼십사 위전에서는 월드팀이 일본을 꺾고 삼 위. 리디아 고가 다케다 리오를 삼 홀차, 찰리 허리 후루에 아야카를 사 홀차로 제압하며 여유 있는 승리를 거뒀습니다. 그리고 한국 김효주, 고진영, 최혜진, 유해란. 칠 년 만에 우승을 꿈꿨던 한국은 전날 일본에게 패하며 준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이 회 연속 사 강 탈락. 아쉬움이 남는 결과였죠. 호주의 첫 우승. 이것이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? 인터내셔널 크라운 십일 년 역사상 다섯 개 대회 다섯 개 팀 우승. 진정한 국가대항전의 면모를 보여준 거죠. 특히 이민지의 활약은 압권이었습니다. 준결승과 결승 싱글 매치 모두 승리. 연속 역전승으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죠. 메이저 챔피언에서 국가대항전 영웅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민지의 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한국은 아쉽지만 다음 대회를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호주의 우승 예상하셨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골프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